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참 논란이 많죠. 어, 지난 팔월 달에는 원희룡 경선 후보와 뭐 이런저런, 음, 뭐 토론 두 번만 하면 뭐 윤석열 후보 보낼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네 안 했네. 그 다음에 그 전에는 또다시 윤석열 후보의 입당 문제, 뭐 이거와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그래서 뭐 윤석열 후보와 싸우려고 대표가 됐느냐, 뭐 이런 지적까지 받았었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경선 준비위원회라는 데서 토론회 뭐 이런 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니 왜 경선 준비위원회가 그런 걸 하느냐, 그건 경선관리위원회가 해야 된다. 어, 뭐 이렇게 이제 논란을 벌이다가 결국은 경선관리위원회로 넘겼고, 그리고 이제 정홍원 전 국무총리가 경선관리를 했는데 뭐 그럭저럭 그 말끔하게 별 무리 없이 관리를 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이른바 이준석 리스크라는 것이 없었는데, 이제 정홍원 전 국무총리가 경선관리하는 동안에, 자, 이제 윤석열 후보가 선출이 되고 나니까 또다시 그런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원 게시판 같은 데 보면 뭐 이준석 대표의 휴대전화 전화를 빼자, 뭐 이런 얘기부터 해서 뭐 퇴출시키자, 뭐 등등. 그러나 그게 당원들의 다수의 견해는 아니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뭐 제 주변에서도 뭐 여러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이준석 대표의 정체성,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죠. 그러나 퇴출할 방법도 현실적으로 없고, 어, 그 다음에 퇴출하는 것이 윤석열 후보한테 과연 좋으냐 하는 부분에 관해서 우선 윤석열 후보도 그렇게 생각 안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당원들 적어도 만약에 재신임 투표를 한다면 당원들 다수가 그렇게 생각 안 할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왜 그러냐? 저희 주변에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의견을 종합해 보면 그렇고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보면, 한 발 떨어져서 보면, 어, 그러면 이준석 대표가 내년 대선 승리에 필요한 것만은 틀림없다. 어, 이렇게 본다면 어떻게든 이준석 대표를 이 정체성을 되찾게 해서 대선을 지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 자, 여기저기서. 근데 이제 최근에 이준석 대표가 한 거 한번 쭉 이렇게 점검을 해보죠. 어, 오늘 아침 이제 방송신문 이런 데 보니까 그 왜 댓글 조작 프로그램이라고 있었죠. 킹크랩. 그걸 방어하기 위한 그 무기. 이제 인터넷 무기죠. 인터넷 무기를 뭐 개발했다고 하더군요. 크라켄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 크라켄이 이제 스칸디나비아의 전설에 나오는 바다 괴물인데, 자, 이걸로 이 킹크랩에 맞설 수 있다. 그래서 뭐 온라인 사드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요. 미사, 미사일에 맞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사드 체계인데, 그것처럼 온라인에서 이 사드 체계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이제 크라켄이라는 건데, 이게 팔 일 날 왜 그런 퍼포먼스를 했었죠. 윤석열 후보한테 뭐 비단주머니 두 개를 준다. 근데 하나에 이 크라켄이라는 게 들었고 또 하나는 청년 전략이라는 것이 들었다고 하는데, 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충분히 이런 퍼포먼스를 할 수 있죠. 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제는 보면 어, 이런 식의 얘기했습니다. 천안함과 관련해서 정부 여당의 왜곡 없는 대처를 요구할 것이고 천안함 전후에 그리고 전몰 장병들과 함께 하겠다. 또 이렇게 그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당 선거대책위원회 뭐 한 이십 일쯤 발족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십 일쯤이면 다음 주말이네요. 발족한다고 하는데, 여기와 관련해서 뭐 갈등설, 뭐 김종인 전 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뭐 전면 개편, 전권을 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어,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되어 있는데, 그 문제와 관련한 질문을 받으니까 아니 그 이견이 별로 없다. 그리고 이 뭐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 어쩌고 호사가들의 말이고 의도적인 위기감을 고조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처음부터 윤석열 후보가 선대위 구성에 있어서는 최고 결정권자라고 내가 말했다. 그와 별개로 선거 승리를 위해 여러 제언이 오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글쎄요, 선대위 구성에 있어서 윤석열 후보가 최고 결정권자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은 적어도 언론 보도상으로는 저는 처음 봅니다. 어. 정말 그렇게 얘기했는지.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했다면 어찌 보면, 그러니까 여기에다 비중을 두고 얘기했다면 기자들이 이거를 안 썼을 리가 없는데, 그런데 어제, 그러니까 오늘 처음 보도해 보니까 이 얘기가 나오더군요. 처음부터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럼 비중을 두고 두지 않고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기자들이 아, 저거 그냥 지나가는 말이구나 이렇게 흘려들은 거 아닌가요? 저 뭐 기자를 오래 해왔지만 그렇습니다. 왜냐면 아, 저 사람이 굉장히 이거는 비중 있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했을 때 그걸 기사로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처음부터 아니 이거는 내가 관여할 문제도 아니고 뭐 김종인 전 위원장 관여할 문제도 아니고 이건 윤석열 후보가 사실상 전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다만 우리는 의견을 제시할 뿐이다. 처음부터 이렇게 권한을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기자들한테 얘기했다면 저는 이 얘기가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부터 뭐 당이 뭐 윤석열 후보한테 뭐 전면 개편을 요구했느니 그런 얘기 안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준석 대표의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이준석 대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자꾸 갈등을 증폭시키고 살생부 등 참 어울리지 않은 단어가 등장하는데 그런 것이야말로 의도적인 위기감을 고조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자, 이런 부분 좀 대부분 이준석 대표가 대표로서 할 말을 했다 이렇게 보는데, 자, 지금 이준석 대표는요, 이거 말고서도 방송 같은 데 출연해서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전권을 가졌을 때 결과가 좋았다. 뭐, 그거 뭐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천십칠 년에 뭐 문재인 대표에 의해서 위촉돼서 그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민주당, 민주당 비대위 대표를 했을 때 결과 좋았죠. 어, 문재인 대통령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천십이 년 그때는 뭐 전권은 아니었지만 하여튼 박근혜 후보 진영에서 행복추진위원장인가 뭐 그거 맡고 있었는데 박근혜 후보가 뭐 대통령이 됐고, 그 다음에 총선 때 뭐 이런 거 다 뭐 결과 좋았는데 작년 총선 때는 아니었거든요. 작년 총선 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전신, 그때 뭐 자유한국당이었던가요? 뭐 하여튼 그 사령탑을 했는데 참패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또 아, 그 공천권이 없어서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이준석 대표가. 정확한 판단은 아니죠. 그러면 대표가 대표도 하고 공천권도 갖는 그런 경우를 보셨습니까? 그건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갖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작년에 그러면 공천권을 김종인 위원장한테 주, 주었다면 뭐 공천이 뭐 어찌 돼서 뭐 음, 잘했다 못했다 뭐 이런 평가가 나올 수 있는데, 그렇다면 비대위원장은 아니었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적절한 비유가 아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 마치 지금 하는 일이 김종인 전 위원장의 대리인격처럼 이렇게 여기저기 방송에 다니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제일 야당의 대표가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한테는 제일 야당의 대표라는 지위가 있고, 그 다음에 정치인이고, 정치인이니까 자기 정치도 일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제일 야당의 대표니까 관리자라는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대여 공격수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대여 공격수는 특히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대선에서 지금 많은 당원들이 이준석이라는 젊은이를 대표로 뽑아놓은 거는 대선에서 역할을 해서 정권 교체를 이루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여러 가지를 이 중에 최대 공약수들을 뽑아서 본인이 이 역할을 충실히 하는 것이 대표를 잘하는 것이다. 그것이 곧 본인의 정치적 미래하고도 연관돼 있다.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아마 본인이 이런 것들을 충실하게 수행하면 당원들과 국민들이 자, 이준석이라는 사람을 우리 미래의 어떠어떠한 정치인으로 밀자, 이런 분위기가 자발적으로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본인이 능력을 보여주면 지금 김종인 전 위원장 뭐 이당저당 뭐 기웃거린다 그러지만 어찌 보면 이당저당에서 또 일종의 정치 기술자로서 필요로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사십 세도 안 된 이준석이라는 젊은 정치인이 정권 교체를 이뤘다, 자기 지휘하에, 이러면 앞으로 정치권에서 이준석이라는 사람의 가치가, 이른바 정치 기술자로서의 가치가 훨씬 높아질 것이다. 그것이 본인의 정치적 미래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런데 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계속 디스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특정 후보를 뭐 공격한다든지, 아니면 특정 후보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고, 아니면 김종인 전 위원장의 대리인처럼 여기저기 방송에 나가서 얘기를 한다든가 하는 것들을 쭉 보면, 이거는 바로 제가 말씀드린 제일 야당 대표, 특히 선거를 앞둔, 대선을 앞둔 그 대표로서의 역할과는 거리가 먼 겁니다. 제일 야당의 대표는 대여 공격에 앞장서야 되고요. 그걸 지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당내 분란을 오히려 진정시켜야 되는 것이지, 그 갈등을 조장해서는 곤란한 것이죠. 이렇게 돼서, 근데 이런 것들이 이준석 대표의 최근 역할에 보면 제대로 된 제일 야당의 대표로서의 역할도 일부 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고 갈등 조장자 뭐 이런 것으로서의 역할도 상당히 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윤석열 캠프에 뭐 익명으로 코멘트가 하나 나왔지 않습니까? 이런저런 어? 얘기 뭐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그거를 바로 공격합니다. 뭐 무슨 특보 명함 뭐 이런 거 한 수만 장 뿌리는 거 그런 것들이 정치지 라고 하는 익명의 윤석열 캠프 관계자. 아니 그 얘기를 윤석열 캠프 관계자가 실제 했는지 안 했는지 압니까? 그건 익명으로 어느 언론 구석에 나온 겁니다. 그걸 윤석열 캠프 사람이 진짜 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했는데 그 기자가 뭐 잘못 썼는지 그건 알 수 있는, 만약에 그게 실명이었다면 저는 충분히 코멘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익명으로 거기에 보도된 걸 가지고 자기가 그 캠프를 공격한다? 이거는 얘기가 안 되는 것이죠. 확인을 할 의무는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김재원 최고위원과 뭐 탈당자 수, 입당자 수 가지고 싸웁니다. 아니 그걸 왜 방송에 나와서 공개적으로 싸웁니까? 자기들끼리 전화 한 통화해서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내가 보고받은 건 이게 아닌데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그걸 방송에 나와서 그건 가짜뉴스다, 아니, 자기 당에 자기 휘하에 있는 최고위원과 대표라는 사람이 국민을 상대로 질책을 하고 싸우고 힘을 겨루고 하는 게 과연 제일 야당 대표로서의 위상에 처신에 걸맞는 행동이냐 하는 것들이 수도 없이 지적이 됐는데 그게 다시 최근에 그 리스크가 부활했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더니. 자, 이렇게 되면 이 원인이 뭐냐 도대체. 그 제일, 저 지금 국민의힘 주변에서요, 이준석 대표의 그 멘탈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한테도 묻는 사람들이 많고요. 저는 어떻게 보냐면 정체성 혼란을 겪고 있는 거라고 봐요. 경험 부족으로 인한 정체성 혼란. 무슨 얘기냐면 제일 야당에 제가 아까 쭉 이준석이라는 사람의 위상과 역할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죠. 정치인이자 제일 야당의 대표이자 관리자이자 대여 공격수 지휘자이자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역할이 있는데 이 역할에서 최대 공약수를 뽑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자기 역할에 충실한 거죠. 근데 그것에 몇 군데가 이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때 보면 자기 그냥 방송에 나가서 과거에 뭐 평론하듯이 뭐 이거는 이래서 나쁘고 저거는 저래서 나쁘고 하듯이 지금 여전히 얘기를 하고 있다. 정체성을 아직도 못 찾은 거죠. 지금 유월 십일일 날 대표가 됐는데 지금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어제까지 오 개월이군요. 오늘부터 이제 육 개월 차에 들어가는데 아직도 정체성을 못 찾은 거다. 저는 그렇게 답변을 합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대선 사 개월 남았는데 정체성을 하루빨리, 오늘이라도 빨리 찾아야죠. 자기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제가 이제 저한테 문, 누가 물으면, 저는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누가 저한테 물으면 제 가지고 있는 경험을 그대로 얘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뭐 여당 사람들은 저한테 묻질 않더군요. 어. 근데 여튼 뭐 물으면 저는 그 얘기, 제 전문성을 살려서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럴 경우에 지금 이준석 대표는 어찌 해야 되겠는가? 자기가 정체성을 못 찾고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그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런 부분에 관해서 적어도 정치권에 오래 있었던 사람, 경륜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끊임없이 지적을 해줘야 된다. 이준석 대표한테. 당신이 오늘 얘기한 이거는, 이거는 제일 야당 대표로서의 역할을 망각한 발언이다. 이거는 평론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당신은 윤석열 후보 편이다. 편. 윤석열 후보가 소속돼 있는 정당의 대표다. 이걸 잊으면 안 된다. 근데 깜빡깜빡 잊고서 가서 뭐 이 방송 저 방송에 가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잘못된 것이다. 끊임없이 지적을 해야 된다.
그렇게 돼야 이준석 대표가 정체성을 찾고 자기가 무슨 역할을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잘못된 길을 들어섰는지 이런 것들을 알게 될 것이다. 물론 이준석 대표로서는 불편하겠죠, 그런 것들이. 그러나 그거는 끊임없이 본인도 그렇게 해야 큰 정치인으로 성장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점에서 본다면, 자, 이준석 대표가 뭐 아직 젊고 뭐 경험이 뭐 한 십 년, 여의도 밥 십 년 정도밖에 안 먹은 거니까 이 정도 가지고서 뭐 경륜이 있다 우리가 이렇게 평가해 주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나 경륜이 없다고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 정도 가지고서 좀 부족한 면이 있어 보이니까 여의도에 경륜이 있는 그 원로들, 원로가 꼭 아니라도 어, 이런 사람들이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끊임없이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지적을 해줘가면서 이준석 대표가 정체성을 찾도록 하는 것이 급선무지, 지금 뭐 이준석 대표를 퇴출하자, 퇴출 가능하지도 않고요. 어, 그리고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어, 이런 점에서 보면 제가 오늘 그래서 이준석 대표의 정체성이라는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